네, 이승만 전 대통령의 생애와 투쟁을 재조명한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전쟁이 설 연휴 예상 밖의 흥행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을 보면 건국전쟁은 설 당일인 어제 5만여 명이 관람해 박스오피스 4위를 기록했고 누적 관객은 18만 명을 넘겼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란 점을 감안하면 이례적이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특히 지난 10일간 배정된 좌석수 대비 관객 수 비율은 올해 개봉작 중 가장 높았습니다. 건국전쟁은 오는 16일 미국 CGV 두 곳에서도 정식 개봉할 예정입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의 생애와 정치를 조명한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전쟁이 흥행 역주행 속에 박스오피스 2위를 차지했습니다. 14일 집계에 따르면 전날 영화 건국전쟁은 할리우드 대작 웡카에 이어 박스오피스 2위를 기록했는데요. 이날까지 건국전쟁의 누적 관객은 38만여 명으로 40만 관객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한때 박스오피스 7위까지 밀려났는데요. 최근 윤석열 대통령, 나경원 전 의원 등이 연달아 영화를 호평하며 뜻밖의 흥행 역주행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 나라를 어떻게 사랑했는가를 알 수 있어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너무 대단한 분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쳐준 거는 여러 가지 이승만의 안 좋은 부분만 있었는데 이번 영화를 보면서 이승만에 대한 확실한 이미지를 보게 되었고 여러 가지 도전을 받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라를 지켜야 되고 또 우리가 다음 세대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교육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너무나도 너무 좋은 그런 영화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잘 몰랐는데 건국전쟁을 보면서 잘 알아갔던 것 같아요.
그 시대에 살았더라면 이승만 대통령과 같은 그런 애국심을 가지고 내가 살 수 있었을까, 참여하는 마음과 아니면 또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게 돼서 너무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듣기로 이 자료 수집하시는데 엄청 긴 시간이 걸리셨다고도 들었고 또 제작까지도 엄청 오래 걸리셨다고 들었는데 먼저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노력하셔서 이렇게 좋은 영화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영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중학교 1학년 올라갑니다. 교과서에 배운 내용과 너무너무 왜곡된 사실이 너무 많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는 내용을 알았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당신이 계셔서 오늘 저희가 있습니다. 건국전쟁 화이팅!
학생들과 다음 세대들, 우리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영화인 것 같아서 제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가 저한테 너는 누구를 존경하냐? 저는 주저없이 이승만 대통령이라고 과감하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살아있는 후손들이 대통령께서 믿으셨던 하나님을 진하게 믿고 또 우리도 같은 길을 걸어가리라고 이렇게 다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꼭 봐야 합니다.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왜 오늘날 유독 우리나라에만 건국 대통령을 지우려는 운동이 계속 있을까? 왜 건국 대통령 지우기 운동이 역사적 기반, 사실 근거와 거리가 먼 이런 뭐 친일파다, 뭐 런승만이다, 뭐 민족 분단의 원흉이다, 왜 이런 말들이 공공방송에서도 조차 계속 지속되고 있을까라는 그 물음에 오늘 영화를 보면서 아, 분명한 이런 이승만 대통령 지우기 운동에는 숨겨진 정치적 목적이 있구나. 이들이 이루고자 하는 대한민국 해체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구나 라는 것을 다시 또 깨닫고 또 각성하고 또 저 스스로 반성하게 되면서 정말 귀한 체험을 1시간 30분 짧은 시간 동안 주었던 귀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시간을 내셔서 저처럼 여러 번, 한 번뿐만 아니라 온 식구 함께 관람을 하실 때에 10번까지 꼭 이 영화를 보시길 강하게 권해드리고요. 앞으로 이런 작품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자유우파 이 문화시장 우리가 이제는 장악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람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건국전쟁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다 자유대한민국 나라 살리기 운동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재조명 운동에 꼭 그 연장선에 저와 여러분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화이팅! 건국전쟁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레전드 업적 탑5. 북한이 북한스럽게 북한할수록 더 고마운 우리의 자유대한민국. 오늘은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업적에 대해 알아보자. 5. 농지개혁. 공산당을 막으려면 농지개혁 빨리 해야 해 라고 입버릇처럼 말했던 이승만 대통령. 농지개혁으로 농민들은 농지의 소유권을 갖게 되었는데 이 역사적 기점은 대한민국 번영을 가져온 사유재산의 기틀이 되었다. 북한은 무상몰수 무상분배 소유권 없음. 대한민국은 유상몰수 유상분배 소유권 있음. 이 차이가 남과 북의 갈림길이 되었다. 대한민국 만세다. 4. 의무교육과 문맹퇴치. 헌법을 통해 공교육 원칙을 명시한 이승만 대통령. 모든 국민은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가 있다. 적어도 초등교육은 의무적이며 무상으로 한다. 이렇게 명시된 원칙은 9차례나 개헌을 거치는 과정에도 변함없이 더 강화되었다. 이승만 대통령은 전쟁 중에도 천막교실로 교육을 이어가고 인하공대와 외국어대를 설립하며 전쟁 이후에 한국을 준비했다. 그리고 문맹퇴치 운동으로 80%에 육박하던 문맹률을 5년 만에 22%까지 낮췄다. 건국 대통령 인정. 3. 원자력 도입과 인재양성. 이승만 대통령은 1955년 미국과 한미원자력 협정을 맺고 아이젠하워가 원자력 평화 이용을 위한 국제원자력기구를 1956년 설립하자 그 창립회원으로 가입하였다.
1958년 인하공대와 서울대 공대에 원자력공학과를 설립하고 다음 해인 1959년 3월엔 원자력원을 설립했다. 그렇게 한 천재의 전략적 안목은 대한민국의 미래의 에너지원이 된다. 2. 한미상호방위조약. 휴전이라는 일시적 평화를 반대했던 이승만 대통령은 확실한 안전장치를 원했다. 특유의 외교술과 강단으로 미국을 압박해 한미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한다. 그 이후 대한민국은 70년 동안 평화와 안정을 찾았고 대한민국은 1인당 GDP 3만 불 시대에 접어들었으며 반도체 등을 앞세워 세계 6위 수출국에 올랐다. 그럼 1위는 뭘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절대적 고마움. 1. 공산주의 배척. 전 세계에 공산주의 열풍이 불던 시절 공산주의의 본질을 꿰뚫어봤던 이승만 대통령. 국내에도 공산주의 열풍이 거셌지만 다행히 외교력과 정치력을 겸비한 리더가 한반도 전체의 공산화를 막았고 우리는 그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 과오를 논한다고 공로가 사라지지는 않는다. 과오만 조명하며 역사를 지우려는 수작도 적당히 하자.